지율이에요. 오늘은 이걸 탕후루가 탕후루 얻는 법을 알려주려고 탕후루가 되는 타워 들어왔어요. 깨면 이거 제목은 깨면 탕후루가 되는 타워예요. 이거 탕후루 저는 이미 얻어서 계속 들어와도 계속 얻어져 있으니 얻어져 있으니 계속 안 가고 그냥 가면 돼요. 탕후루가 탕후루를 탕후루를 먹는 웃기. 일단 한번은 갈게요. 여기 오시면 이렇게 시소가 있을 거예요. 오, 시소가 있죠? 그래서 여기 쪽 벽을 쓱싹 쓱싹 하면 이렇게 이렇게 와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눌러서 이동. 뭐야 이 사람. 눌러서 이동. 눌러서 이동. 눌러서 이동. 눌러서 이동. 눌러서 이동. 눌러서 이동. 어, 저기 뭐가 있는데? 어, 잠깐만. 네, 뭐가 있는데? 일단 눌러서 이동 해볼게요. 아니, 이 사람 좀 나와봐. 내 옆에 건 뭐지? 궁금한데. 일단은 재설정하고 다른 데도 있을 거예요. 다른 데도 있을까? 여기 밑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데가 있으니까 음, 일단 한번 여기 이런 게 여기 이게 일단 있, 있는 있긴 요건 있긴 있는데 근데 초록색 그건 안 보여요. 사이먼 스케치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닌 데 나가서 다시 들어갈게요. 또 어디 가야 돼? 가야 돼. 이 초록색은 뭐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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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좀만 더 나오면 되는데. 어쨌든 안녕. 어, 안녕.